어제 고추를 심었는데 고추 화분이 동일한 화분이 없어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심어놨는데, 여러 어떤 화분이 뭐 고추가 잘 자라는지 또 관찰도 할 겸, 물론 넓은 화분이 잘 됩니다, 식물은. 근데 이런 것들 좀 조금 높은 화분도 잘 되는지, 예, 일단 화분이 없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. 어제 고추를 심었습니다. 고추를 심고 오늘 이제 심은 지 하루 됐는데 이제 아직 물은 안 줬습니다. 오늘 내일 비가 온다고 하니까 내일 비를 맞추려고 오늘은 물은 조금만 줬습니다. 조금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. 예, 이거는 한 며칠 전에 미리 심은 아사기 고추입니다. 아사기 고추가 벌써 이 밑에 겨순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. 고추도 무럭무럭 잘 자라는 모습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고추는 따뜻한 기후에서 잘 자라는 작물입니다. 그래서 뿌리나 이렇게 온도 상온에 노출되는 부위도 따뜻할수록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해를 받는 쪽으로 화분도 해가 이 화분 옆면도 해가 받는 쪽으로 놔두면 좋습니다. 뿌리 쪽으로도 따뜻한 기운을 받을 수 있도록, 그늘진 곳에 두는 것보다 따뜻한 곳에 두면 고추가 더 잘 자랍니다. 서늘한 곳에서 잘 자라는 그런 상추는 서늘한 곳에 두고, 고추 따뜻한 작물들은 해가 잘 받는 거, 하루 종일 뜨끈뜨끈한 곳에서 키우면 화분에서도 잘 자랍니다. 오늘은 고추에 대해서, 고추 심어놓은 거에 대해서 이렇게 잠깐 올려드렸습니다. 네.
먼저 심은 아사기가 확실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땅심을 받은 것 같습니다. 뭐 땅은 아니지만 화분에 심은 지 오래돼서 화분심을 받은 것 같습니다. 화분의 뿌리가 이미 옆으로 실뿌리가 조금 번져나간 것 같습니다. 보면 새순 부위 나오는 부분이 아주 싱싱하게 파릇파릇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